안녕하세요. 오늘은 헤르만 헤세의 소설 데미안과 함께합니다. 이 이야기는 한 소년 싱클레어가 두 세계 사이에서 흔들리며 시작됩니다. 안전하고 빛나는 세계, 그리고 유혹과 어둠의 세계. 그 경계에서 그는 두려움에 떨었고 그때 나타난 인물이 바로 데미안이었습니다. 데미안은 친구이자 스승이자 어쩌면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오래전부터 들려오던 또 다른 목소리였습니다. 이 작품은 우리에게 다섯 가지 의미를 남깁니다. 첫째, 내 안의 목소리를 들으라는 것. 누군가 나를 구해주길 바라지만 사실 나를 일으켜 세우는 건 언제나 내 안의 용기입니다. 둘째, 빛과 어둠을 함께 껴안으라는 것. 선과 악, 옳음과 그름. 그 양쪽이 모여야만 비로소 온전한 내가 됩니다. 셋째, 성장은 통과 의례라는 것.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길을 스스로 걸어야만 자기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. 넷째, 영원히 늙지 않는 안내자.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그 목소리. 그건 내 안에 언제나 살아있는 또 다른 나가 함께한다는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죽음조차 두려움이 아닌 깨달음이 될 수 있다는 것. 싱클레어가 전쟁의 혼돈 속에서 깨달았던 진실처럼요. 그토록 찾던 길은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. 바로 자기 안에 있었으니까요. 오늘 이 순간 저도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 당신이 찾는 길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. 데미안은 멀리 있는 존재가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이니까요. 오늘도 꿈꾸는 오아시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